자, 이번 시간에는 시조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자, 오우가라는 시가 어, 교과서 이십팔 페이지에 있는데 이거는 시조라는 하나의 새로운 장르라서 일단 이번 시간에는 시조가 뭔지 먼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요즘에 음악 안에서도 막 랩도 있고 발라드도 있고 막 뭐냐 내가 잘 몰라. 하여간 종류가 되게 많죠. 그런 식으로 시 안에서도 옛날에 쓰인 시는 시조라는 하나의 장르가 있었어요. 자, 그 장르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음, 우리 요거 역사 시간에 혹시 배웠을까? 이방원이 뭘 세운 사람이에요? 응, 조선을 세운 사람이죠. 자, 정몽주 혹시 들어봤을까요? 음, 고려가 거의 멸망하기 직전에 나라에 충성했다는 사람이에요. 자, 이 사람들이 했던 것들이 시조의 제일 처음으로 봅니다. 역사 속에 남아있는 시조. 자, 이방원이 어, 대충 내, 이걸 우리가 공부하는 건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여기에서는 내용보다는 형식을 위주로 공부할 거예요. 자, 이방원이 야, 나라 망하든 말든 뭐 고려 하나 멸망시키고 우리 조선 세우고 살자 라고 하니까 정몽주가 아니야, 난 그래도 고려 따를 거야 하는 내용의 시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고려가 멸망하기 직전에 이런 시가 남아 있으니까 아마도 고려 말기, 고려가 끝날 무렵부터 어, 계속 시작이 됐을 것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유명하진, 요즘에 막 많이 생산되는 건 아니지만 지금도 시조만 쓰는 시인들이 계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창작되는 거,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서만 있는 정형적인 형태가 정해져 있는 시의 한 종류예요. 정형시는 형태가 정해졌다라는 뜻입니다. 그 형태에 대해서 여기 밑에서 배워볼 거예요. 자, 향유층은 이 시조를 많이 갖고 놀았던 사람들, 많이 이 시를 지었던 사람들을 향유층이라고 해요. 자, 요 앞, 여기서 보았던 것처럼 이방원이랑 정몽주는 막 나라를 멸망시키고 다시 세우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니까 양반이나 사대부, 높았던 사람들, 아니면 왕, 이렇게 높았던 사람들도 만들었고요. 평민, 평범한 사람들도 만들었었고, 여자, 요즘엔 여자들도 다 학교 가고 그러는데 조선시대 때는 그게 거의 불가능했어요. 그러니까 평민이나 여성처럼 힘이 약한 사람들도 어, 시조를 많이 만들었다라는 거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근데 향유층이 크게 이렇게 부자들, 높은 계급의 사람들이랑 어, 힘든, 힘이 없는 사람들이랑 이렇게 나뉘다 보니까 내용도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요. 충, 효, 나라에 대한 충성, 또 부모님에 대한 효도, 이런 유교적인 내용들은 주로 이 위에 어, 계급들이 많이 만들었고요. 아니면 자연에 대한 예찬, 아, 날씨 너무 좋다, 아, 놀러 가고 싶다, 이런 내용들은 당연히 돈이 많고 여유가 있는 양반, 사대부 이런 사람들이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다양한 삶의 모습, 뭐 사랑 얘기도 있고요. 평민이나 여성들이 만든 거는 사랑 이야기도 있고요. 아, 요즘에 세금이 너무 많다, 죽겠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되게 많아요. 자, 요 자세한 내용들은 나중에 우리가 중학교 더 학년이 올라가고 고등학교를 가면은 더 많이 배우게 될 거라는 거 여기까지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자, 우리가 조금 중요하게 기억해야 될 거는 여기 형식이에요. 자, 요 내용들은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도 계속 나오는 내용들이니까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 자, 여기 내용 위주로 안 보고 형식 위주로 봅니다. 자, 일단 여기 모양이 어떻게 생겼어? 몇 줄이야? 어, 여기 위에가 한 작품이고요. 요 밑에가 한 작품이에요. 자, 일단 몇 줄이죠? 어, 세 줄이죠. 시조는 전부 다 이렇게 세 줄로 이루어져요. 자, 근데 요 하나의 줄들을 줄이라고 안 하고요. 장이라고 불러요. 자, 근데 이 장들이 각각의 이름이 있습니다. 자, 우리 제일 처음에 가는 학교 뭐예요? 니들이 얼마 전에 졸업한 거? 음, 초등학교라고 하죠. 그래서 얘는 제일 처음에 있는 장, 초장이라고 불러요. 자, 그리고 주, 얘는 중간에 있죠. 그래서 얘는 중간에 있는 장, 중장이라고 부르고요. 자, 마지막 얘는 종장이라고 불러요. 마지막 종료됐다라는 뜻이에요. 종장. 자, 얘도 마찬가지로 초장, 처음에 있는 거, 중장, 중간에 있는 거, 종장, 마지막 장, 요렇게 부릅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장이 세 개죠. 그래서 요거를 삼장이라고 불러요. 자, 그리고 얘네들이 장들은 두 개의 덩어리로 다 나뉘어요. 그러면 얘네는 어디서 나뉠까요? 대충 우리가 한국인이니까 눈대중으로 다 나와요. 어, 얘네도 대충 이렇게 잘려요. 자, 근데 요 하나의 장을 둘로 나눴을 때 나오는 이 하나의 덩어리를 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쉽게 셀 수 있죠? 하나의 시조에는 구가 몇 개나 나와요? 음, 여섯 개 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이렇게 여섯 개 구가 나오고요. 자, 대, 일반적으로 다 이 시조들의 어, 개수, 이 글자 수를 세보니까 전부 다 사십오 자. 글자 하나하나가 보통 사십오 자를 크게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시조는 형식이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로 이루어져 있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자, 그리고 또 알아둬야 되는 게 음보라는 개념이 있어요. 자, 음보는 음, 우리가 이 시조를 공부할 때 나오는 일종의 리듬이에요. 리듬. 사음보라고 하는데요. 자, 요 하나의 장을, 이 하나의 줄을 사람이 읽었을 때 편안하게 한국인이 읽었을 때 숨을 어디서 쉬느냐로 나누는 거예요. 자, 여기 밑에 거를 한번 볼게요. 자, 니들이 만약에 요 부분, 요 부분을 읽는다 그러면 어디에서 끊어 읽는 게 편할까? 어, 이 몸이 죽고 죽어 일백 번 고쳐 죽어. 자, 이렇게 내가 숨을 쉬기 편하려고 걸음을 걸으면서 읽다 보니까 네 번 나눠지네요. 자, 얘도 한번 밑에 것도 볼게요. 백골이 진토되어 넋이라도 입고 없고. 자, 대충 나눠보니까 네 개의 덩어리네요. 임향한 일편단심. 이거 원래 원문은 글자가 여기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읽을게요. 임향한 일편단심 가실 줄이 있으랴. 자, 요것도 나눠놓고 보니까 네 개 덩어리네요. 그래서 한 장을 읽었을 때 한국인이 어, 숨을 쉬기 좋게 의미가 통하게 읽었을 때 네 개의 덩어리로 나뉜다 라고 해서 사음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근데 나눠놓고 보니까 음보, 이 하나의, 이걸 음보라고 하거든요. 요 음보 안에 글자 수가 몇 개인지 봅시다. 얘 몇 글자예요? 세 글자. 얘는 네 개. 얘도 세 개. 얘도 네 개. 자, 하나의 음보는 보통 어, 세 개, 네 개의 글자로 되고요. 아니면은 요런 경우도 있어요. 여기 네 글자, 네 글자. 여기도 네 글자, 네 글자. 자, 요런 식으로 글자 수가 대충 동일하죠. 자, 요런 글자 수를 따갖고 삼, 사 조라고 해요. 삼이랑 사가 반복되는 글자 수가 삼, 사가 반복되는 삼, 사 조. 아니면 글자 수가 네 개, 네 개 반복되는 사, 사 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조금 어렵죠? 처음 듣는 내용이라 어려울 텐데 요 내용은 이제 앞으로 계속 자주 일 년에 한 번씩 이상은 계속 들을 거니까 일단 처음 들으면서 이런 게 있구나 라고 알아두면 됩니다. 자, 규칙이 하나 더 있어요. 모든 시조는 똑같아요. 자, 종장의 맨 마지막 장의 첫 번째는 몇 글자예요? 어, 종장의 첫 번째는 이거를 가지고 종장의, 자, 요 한 덩어리 뭐라 그런다 그랬죠? 요거 어, 음보, 첫 음보는 몇 글자? 세 글자다. 자, 시조에 대한 이론, 형식에 대한 이론은 요게 다예요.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각각의 용어가 뭔지 알고 있어야 되고, 사음보, 하나의 줄이 네 덩어리로 나누어진다 라는 거 알고 있으시고, 글자 수가 삼, 사 아니면 사, 사다. 그리고 종장의 첫 음보는 세 글자로 이루어져 있다. 형식이랑 관련해서는 요런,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이제 또 배울 내용이 마지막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요게 내용인데, 자, 시조에도 종류가 크게 한 요렇게 세 가지 나누어집니다. 음, 자, 시조의 기본 형식으로 이루어진 시조. 어, 기본은 언제 나올까? 어, 제일 처음에 나오겠죠. 그래서 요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제일 처음의 형식, 이렇게 세, 방금 우리 배운 형식 있죠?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로 이루어지는 거, 요런 게 제일 처음 기본 형식으로 나온 시조고요. 얘네는 평범한 형식이다 라고 해서 평시조라고 해요. 자, 근데 음, 우리 이제 교과서에 나올 형식이 이래요. 이건 교과서에 나오는 건데, 교과서 이십팔 페이지에 보면 요거 똑같이 생겼어. 교과서에도 끝부분에 몇 수라고 나와 있어요. 수라는 거는 시조를 세는 단위예요. 몇 개, 몇 그루 이런 식으로 세듯이 어, 시조를 셀 때는 수라는 용어를 씁니다. 자, 그러고 보니까 이 오우가라는 어, 시조는 총 여섯 개 수로 이루어져요. 자, 근데 전체적인 제목은 오우가야. 하나의 오우가라는 제목의 안에 시조가 총 여섯 세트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분명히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 요 세 줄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런 평시조가 총 여섯 개 세트로 있죠. 연달아서 있죠. 이런 것들 두 개 이상의 평시조가 하나의 제목으로 엮여서 세트로 되어 있는 거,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연시조라고 해요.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두 글자죠. 자, 요게 제일 마지막에 개발된 시조인데요. 종장이 뭐라 그랬죠? 어, 맨 마지막 장 첫음보. 요건 몇 글자? 세 글자. 요걸 제외하고 다른 부분들이 제한 없이 엄청나게 길어진 시조예요. 자, 원래 시조는 사십오 자로 제한이 있다 그랬죠. 글자 수가. 근데 그거랑 관련 없이 엄청나게 길어질 수 있어. 자, 그 중에 하나 갖고 와봤어요. 자, 이게 초장이에요. 자, 이게 중장이야. 이게 마지막 종장이에요. 자, 중장이 지금 엄청나게 길죠. 벌써 두 줄이나 돼. 이런 식으로 글자 수랑 상관이 없이 되게 길게 쓸 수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아, 막, 어, 저, 막 말 많이 하면 어, 저 인간 사설 되게 길다 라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얘는 사설시조예요. 말 많은 거. 사설시조. 시조의 종류는 크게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형식이 제일 까탈스러운 거 사십오 자, 삼 장, 육 구, 사십오 자로 지어져야 되는 게 평시조. 그 평시조들이 세트로 있는 게 연시조. 그리고 엄청나게 길어질 수 있는 게 사설시조. 이렇게 종류를 알고 있으면 되고요. 자, 오늘 나간 학습지가 어, 두 장짜리일 텐데 너네들 오늘 해야 되는 거는 여기까지예요. 어, 여기까지만 지금 학습지에다가 메모를 해두셨으면 되고요. 어, 다음 시간에 학습지 파일 같은 걸 올려줄 텐데 그 다음 시간에는 요 밑에 있는 부분들, 이건 지금 일 페이지죠. 이 뒤에 있는 것까지 일, 이 페이지를 다 공부하고 어, 메모를 해두시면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